우와, 크긴 크다.
오늘 모델 한번 나가네.
안녕하세요. 회뜨는 도시어부입니다. 오늘 아버지 모시고 통영 노대도에 일박 이일로 좌대 낚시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통영 슈퍼피싱의 하노대도 야영 좌대입니다. 어, 여기는 어, 그 입질, 전갱 입질이 들물 포인트라서 어, 들물 때 맞춰서 오시면은 입질이, 예, 좀 더 낫고요. 오늘은 들물이 여섯 시 반이라서 지금 한 다섯 시 조금 넘었는데, 그래도 날물이라도 입질이 쭉 계속 쭉, 예, 씨알은 삼십 조금 안 되는데, 예, 뜨문뜨문 들어오고요. 들물 때 입질이, 예, 좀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.
이거 이거 영상 편집 안 돼.
고등어 한 마리 있습니다. 어, 씨알 괜찮습니다. 예. 자, 통영, 아, 좌대에 들어오면 일 박으로 들어왔을 때 또 뭐 재밌게 즐기는 묘미가 있습니다. 그냥 낚시만 하시는 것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통발을 갖고 와서 한 두 개나, 저는 네 개 갖고 다니는데 네 개에다가, 예, 이 통발 속에다가 뭐 꽁치나 생선 머리를 넣어 놓으면은, 어, 좀 장어나 문어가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. 예, 특히 꽁치를 미끼를 해서 또 넣었을 때는 그 장어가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. 예, 회 뜨고 남은 생선 머리나 뭐 뼈를 갖다가 넣어 놓으면은 문어가 잘 들어오는 편이에요. 오늘은 지금 지난번에 같이 잡고 남은 이 꽁치 머리하고 내장들을 갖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전갱이하고 학꽁치 회입니다. 그리고 김밥에다가 바베큐까지.
이십육 일 안에.
어, 예. 장어, <laughs> 장어, 아, 큰 거 두 마리나 들어왔습니다. 와, 여기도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. 우와, 우와. 예, 이것도 한 칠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까지 아니고 거의 칠십 센티미터. 예.
와, 크기 크다. 어, 모델 한 나가네.
얼굴 안 나갑니다. 예. 아, 됐습니다. 예.